제가 지금까지 에어팟 프로 2를 메인으로 쓰다가 이번에 이렇게 에어팟4 ANC 되는 제품으로 메인 이어폰을 바꿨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한 2년 정도 에어팟 프로 1세대, 2세대를 메인으로 사용을 했어요. 요 케이스 예쁘죠? 외부에서 소음 차단도 잘 되고 귀에서 빠지지도 않고 그래서 굉장히 잘 활용을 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점이 없을 수는 없기에 오늘은 에어팟 프로 2 그리고 에어팟4 ANC 되는 제품인데요. 이 두 개 제품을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ANC 기능이에요. 먼저 에어팟4의 경우에는 ANC 정말 잘 됩니다. 지금 동급의 ANC 제품 중에서는 뭐 제일 잘 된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갤럭시든 소니든 뭐 보스든 좀 이어폰에 ANC 잘 되는 것들이 많은데 약간의 차이들은 있지만 여튼 그런 상급 티어에서는 굉장히 잘 되는 걸로 유명하죠. 그런데 이렇게 에어팟4에 ANC 되는 제품이 출시를 한 거죠. 얘는 이제 커널형이 아니고 오픈형이기 때문에 그 외부 소음 차단이 그렇게 잘 되지는 않아요. 얘랑 비교했을 때 한 50% 정도 된다고 봐야 될까요? 그러니까 얘도 이제 키고 끄고가 가능한데 만약에 ANC를 껐다가 키면은 차이가 확 나긴 합니다. 뭔가 막막하면서 외부 소음이 차단이 되기는 하지만 뭐 모든 소리가 다 차단이 되는 건 아니에요. 왜? 구조적으로 얘는 오픈형이잖아요. 그래서 완벽하게 이렇게 귀를 막아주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ANC가 되기 때문에 처음에 얘를 만났을 때 되게 신기하다는 생각도 했고 괜찮게 테스트도 하고 리뷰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아마 그 목적에 따라 저는 좀 다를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봤는데요. 에어팟 프로의 경우에는 정말로 외부 소음을 완전히 차단하는, 막 출퇴근할 때 막 되게 시끄럽잖아요. 지하철에서도 버스에서도 길가에서 차 경적 소리가 진짜 시끄러울 때는 완전 차단을 해야죠. 그래야지 음악을 듣거나 뭐 영상 집중을 할 수 있으니까. 그런데 이게 또 실내에서 막 소음이 강하지 않은 데에서는 오버하죠. 왜냐면은 그렇게 시끄럽지도 않으니까. 그런 데에서는 에어팟4 ANC 제품도 충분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사무실이나 카페 같은 데에서는 뭐 충분히 외부 소음을 어느 정도 차단하면서 또 그런 거 있어요. 옆에 사람이 이야기했을 때 에어팟 프로 2 끼고 ANC 켜놓으면은 못 알아들어요. 진짜 여보세요 이렇게 해야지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로 차단이 굉장히 잘 되는데, 얘는 그래도 ANC 키고 끼고 있어도 옆에서 누가 부르면 네? 부르셨어요 할 정도로 약간 들린다는 거죠. 이게 은근 장점이 될 수 있죠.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포스트잇이 원래 접착력이 되게 약해가지고 망한 회사였는데 그 약한 접착력을 활용해서 이렇게 많이 컸다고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런 것과 마찬가지로 얘가 그렇게 ANC가 강하진 않은데 또 상황에 따라서는 쓸 수 있다고 보는 거죠. 이거 은근 동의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다음은 착용감입니다. 사실 이게 그동안 제가 에어팟 프로를 사용했던 가장 첫 번째 이유입니다. 왜냐하면 에어팟 프로의 경우에는 귀에 쏙 들어가요. 이도 안까지 들어가고 겉에 유닛이 또 귓바퀴 부분을 잡아주기 때문에 착용감이 굉장히 좋다는 거예요. 떨어지지 않고 착 안착을 하죠. 그런데 에어팟 4의 경우에는 이렇게 꼈을 때 이도 안으로 우선은 유닛이 들어가지도 않고 귓바퀴로만 잡고 있기 때문에 약간 빠지진 않아요. 빠지진 않는데 이게 빠질 것 같은 그 불안함이 있어요. 그래서 외부에서 다니거나 할 때 혹시나 빠질까봐 이게 메인으로 사용하기에 조금 애매했단 말이죠. 그런데 이번에 정말 대박 아이템을 찾았습니다. 바로 아즈라 슬리브라고 하는 제품인데요. 아즈라는 원래 ear tip 만드는 회사예요. 한동안 이제 그 이도염 이슈가 되었을 때 의료용 실리콘 이런 거 활용해서 고급 ear tip이에요. 그래서 귀 안 아프게 해주는 그런 ear tip을 만드는 회사인데 이번에 에어팟 4를 위한 이 슬리브가 나왔어요. 이렇게 얇으면서 완전 감싸게 나왔다는 건데요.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이렇게 마찰력이 있어서 귀에다가 딱 꼈을 때 그냥 생으로 끼는 것보다 굉장히 착용감이 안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딱 꼈을 때 느낌이 그냥 달라요. 그 전에 이제 맨들맨들한 플라스틱이 닿는 게 아니고 고무처럼 이렇게 이제 도돌도돌한 게 닿기 때문에 이렇게 끼고 돌아다니거나 이렇게 흔들어도 진짜 안 빠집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리뷰하라고 받았는데 아직 리뷰는 안 올라가기는 했지만 와, 이거 너무 좋은, 왜 진작에 이런 게 안 나왔을까 할 정도로 가격도 뭐 비싸지도 않아요. 만 얼마밖에 안 하는데 이거 하나 있으면 진짜 에어팟 4가 와, 너무 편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인트로에서 얘기했듯이 제가 프로를 사용하다가 에어팟 프로 옮긴 이유가 바로 이 아즈라 슬리브 때문입니다. 이거는 에어팟 4 만약에 쓰시는 분들은 무조건 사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착용감 자체가 <laughs> 너무 달라져요. 뭐 구매 링크는 뭐 아래 더보기에다가 제가 넣어 놓을 거고요. 이거는 뭐 업체에서 요청을 해서 제가 영상을 찍은 게 아니고 너무 좋아서 제가 이 영상 중간에 소개를 하는 겁니다. 그만큼 좋아요. 그래서 착용감 부분에서는 이 아즈라 슬리브가 있어서 저는 이 에어팟 4의 착용감도 나쁘지 않아졌다 정도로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자, 다음은 사운드입니다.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제가 이어폰 리뷰를 굉장히 많이 해요. 초반에는 제가 그래프 보면서 뭐 저음이 어떻고 중음이 어떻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분석을 되게 많이 했는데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관심도 없고 별 의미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딱 들었을 때 느낌 위주로 요즘에는 리뷰를 많이 하는데요. 에어팟 프로의 경우에는 이제 우선은 차단을 완벽하게 해주기 때문에 음질 면에서 봤을 때도 굉장히 깔끔하게 소리가 들어오며, 음색의 경우에도 이게 약간 저음이 강하게, 그러니까 음악을 들을 때 좀 즐거우려면 저음이 강해야 되잖아요. 그 타겟에 맞추어서 세팅이 되어 있어요. 물론 이제 저음의 강도나 이런 것들을 타사에 비교했을 때는 그렇게 강하지는 않아요. 좀 플랫함을 추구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커널형이기 때문에 이게 어느 정도 꽉 잡힌 저음 강한 소리를 잡아주죠. 그래서 사람들이 좀 이렇게 가슴을 울리는 소리라고 하는데요. 그에 비해서 이렇게 에어팟 4의 경우에는 아무래도 그런 저음보다는 약간 플랫한 성향의 사운드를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막 저음이 완전 강해서 막 가슴을 울리는 이런 것들은 아닌 것 같아요. 프로랑 비교했을 때. 그런데 소리가 굉장히 깔끔하고 또 저음이 약하지 않아요. 어느 정도 잡혀주면서 고음도 괜찮고, 저는 뭔가 막 이렇게 강조된 사운드가 아니라면은 어찌 보면 에어팟 4가 사운드가 더 좋다고 느껴지기도 하거든요. 그게 이제 좀 이렇게 개방감이 있고 좀 착용감이 좋아서 그렇게 느낄 수도 있는데 에어팟 4도 사운드가 절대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혹자는 에어팟 3가 4보다 뭐 사운드가 더 좋았다, 음질이 더 좋았다, 이 세팅이 더 잘 됐다라고 하는데 일반 분들은 그럼 못 느낍니다. 3가 사실 조금 더 좋기는 한데 그것들은 당장 듣고 비교해 봤을 때 약간의 차이일 뿐이지, 그러면은 뭐 소리가 좋다고 에어팟 3를 살 거예요? 아니잖아요. 지금은 에어팟 4가 나왔는데 3를 살 이유가 없는 거죠. 게다가 ANC도 이렇게 잘 되는데. 그래서 사운드적인 면에서는 약간의 취향 차이가 있다. 막 외부 소리 다 차단하고 귀를 꽉 막아가지고 막 그런 베이스 정확하게 소리를 듣고 싶다 하면은 에어팟 프로 2가 맞고요. 좀 개방감 있게 답답하지 않게 사운드 괜찮게 듣고 싶다 하면은 에어팟 4가 맞습니다. 저는 에어팟 4가 더 편하게 들리는 것 같아요. 자, 다음은 가격을 보죠. 우선 에어팟 프로 2 같은 경우에는 쿠팡이 한 10% 할인돼서 31만원 정도의 가격에 팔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에어팟4 ANC 같은 경우에는 24만 2천원의 가격에 할인해서 팔고 있어요. 그러니까 가격 차이가 한 7만원 정도가 나는데, 이제 이런 가격의 차이 때문에 뭐 에어팟 4를 간다라고 하기보다는 이제 성향의 차이인 것 같아요. 근데 에어팟 4가 아까 이야기했듯이 뭐 ear tip이나 이런 것들로 착용감도 되게 좋아졌고 일반적으로 쓰기 너무 좋아졌기 때문에 가격도 싼데 라고 생각하면은 에어팟 4 저는 갈만하다고 보고요. 물론 이제 커널형의 외부 소음을 완벽하게 차단하는 게 난 편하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죠. 더 많을 거예요. 그런 분들은 한 31만원 정도의 에어팟 프로 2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튼 가격은 그 정도 차이라는 거. 마지막으로 이도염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죠. 요거는 이제 할까 말까 했는데 라이트하게 하고 넘어가려고 해요. 우선 구조적으로 에어팟 프로의 경우에는 아까 이야기했듯이 이 도, 그러니까 귀의 그 길 안까지 정확하게 그 ear tip이 들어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ear tip이 아무리 좋다 한들 계속해서 마찰이 일어나고 염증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뭐 선천적으로 너무나 건강한 염증이 안 나는 피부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뭐 잘 못 느끼겠지만, 많은 분들이 사실은 여기에 이제 그 닿기 때문에 이도염은 아니어도 저도 염증이 생긴 적은 없어요. 근데 간질간질함은 분명히 있고 뗐을 때 약간의 그런 이제 물기나 이런 것들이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찝찝하죠. 그래서 이게 불편한 분들은 특히 이제 이도염이 심한 분들은 이런 커널형을 못 쓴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픈형을 굉장히 선호하는데 이제 아까 이야기했듯이 빠질 것 같기도 하고 ANC도 좀 약하고 하니까 이제 거기에서 갈등을 많이 하시는데 이제 착용감 부분이 해결이 돼서 에어팟4도 괜찮다는 점. 이 갤럭시에서 먼저 이도염이 이슈가 되었지만 에어팟 프로에서도 당연히 이도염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구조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도염 걱정되시는 분들은 에어팟 4로 가는 게 저는 맞다고 봅니다. 자, 그럼 정리해보죠. 나는 완벽한 ANC가 필요하다. 그 다음에 이도염 따위는 느껴본 적도 없다. 그리고 꽉 막힌 이런 중저음 강한 빵빵한 사운드를 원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에어팟 프로 2로 가시면 되고요. 나는 귀가 간질간질한 거 싫고 좀 개방감도 느끼고 싶고 어느 정도 ANC만 되면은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환경, 그러니까 뭐 카페라든지 아니면 실내에서 많이 사용을 한다. 그러면 에어팟4 ANC 되는 거에다가 아즈라 슬리브 이렇게 두 개 사서 이 조합으로 사용하면 이 조합 진짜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려요. 구매는 쇼핑 때복은 아래 더보기에다가 뭐 사양이라든지 이런 것들 다 정리해서 올려놨으니까 여기서 최저가 구매하시고요. 궁금한 건 댓글 주시면 제가 이렇게 두 개 다 사용하고 있으니까 실제로 비교해 보면서 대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